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 장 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립니다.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어, 이제 드디어 무리가 어, 이 하나님의 뜻, 즉 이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자 어, 요나를 들어서 어, 이제 바다에 던지게 됩니다. 그러자 한 가지 놀라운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그 즉시 바다가 잔잔해졌다라는 것이죠. 그럼 바다가 잔잔해졌다. 요나가 바다에 빠지자마자 바다가 잔잔해졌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요나로 인해 이 모든 상황을 만드셨다는 그런 반증인 것입니다. 바다가 어, 사납게 파도를 일으키다가 요나를 들어 바다에 빠뜨렸더니 그 즉시 잔잔해졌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상황이 누구로 인해 일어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요나로 인해 이 모든 상황이 일어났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이후에 십육 절에 보니까 그 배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크게 두려워하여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요, 이 바다가 아주 그 거친 파도를 보이다가 갑자기 잔잔해진 모습을 보고 요나가 섬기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그 결과 그 배에 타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크게 두려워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들이 심지어 제물을 드리기까지 하고 또 서원을 하기까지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들은 이 요나를 바다에 던진 후에 나타난 그 현상을요, 평생 동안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겠습니까? 세상에 어떤 자연이 한 사람으로 인해 어떤 극한의 상황까지 갔다가 또 다시 평온해지기까지 하는, 여러분, 그런 모습을 한순간에 보여줄 수 있, 있겠습니까? 그런 일은 아마도 누구라도 접할 수 없는 그러한 현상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배에 있던 이들은요, 바로 그와 같은 일을 경험했던 거예요. 누구로 인해? 요나로 인해. 파도가 치고 배가 부서질 것 같은 그런 풍랑이 일었다가 갑자기 조용해졌다. 아마 그들은 평생 동안 지금 이 상황을 그들은 잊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그들의 그 뇌리에 각인되어져서 바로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늘 기억하게 했을 거예요. 와, 내가 보니까 하나님은 정말 대단한 분인 것 같아. 그들은 평생을 두고 누구도 경험할 수 없는 경험을 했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막 바람을 일으키고 배를 부서뜨리고 어 근데 또 한순간에 또 조용하게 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능력, 어, 비현실적인 능력을 그들이 경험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 상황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바로 그렇게 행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그 존재를 또한 기억하며 살았을 것이다라는 거죠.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 모두에게도 이러한 이 확실한 이 하나님에 대한 경험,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그러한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고 경험한 그 하나님을 평생 동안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만 한 가지 바란다는 것, 바란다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요나와 같은 그런 안 좋은 기억이 아니라 좋은 기억이길 바랍니다.
자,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자, 바다에 빠진 요나, 그가 그 바다에 빠지는 순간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어떤 순간을 했을까요? 죽음을 생각했을 거예요. 야, 이제 내가 드디어 죽는구나. 여러분, 어느 누가 그런 생각을 안 하겠어요? 지금 막 파도가 치고 배가 부서질 정도로 그렇게 바람이 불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바다로 던져졌어요. 내가 죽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물론 요나를 바다에 던진 사람들 또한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야, 이제 요나 죽었구나. 이것으로 끝이구나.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바로 야, 이제 끝이구나. 야, 이제 진짜 내가 이제 죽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바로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바로 요나를 삼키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아, 여기서 정말 끝인가? 라는 생각을 하는 중에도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또 다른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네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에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끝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정말 이제 내가 정말 이제 죽는구나라고 생각할 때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또 다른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분명히 한 가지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여기까지인가 하는 순간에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요나가 그랬듯이 말이죠. 요나는 이후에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깊은 참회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매우 특별한 은총을 그가 경험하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여기까지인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한 요나서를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나의 삶 가운데 아직 남아있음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의 신앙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했다. 기도했다. 자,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물고기로 인해 죽음을 모면한 요나가요, 그가 했던 행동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바로 기도하는 거였어요. 기도하는 거였어요. 자, 우리가 위기 앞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고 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어, 지난 주일날 말씀 혹시 기억하십니까? 지난 주일 설교 기억하세요? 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목자로 고백하면서 자신의 평생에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어, 했다고 제가 설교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도 그와 같은 어, 믿음의 고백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지난 주일 이 말씀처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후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아, 어떤 기도를 드리게 됩니까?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이 절에 보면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는 기도를 드렸다. 요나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도드렸다. 자, 여러분, 이 고난은 어떤 고난입니까? 어떤 고난이에요? 요나가 지금 받고 있는 고난, 이 고난은 어떤 고난이에요? 요나가 스스로 자초한 고난이에요. 요나가 겪고 있는 지금의 이 고난이 왜 오게 되었습니까? 결국 요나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오게 된 거예요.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하라 하는 그 말씀을 거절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오르면서 찾아오게 된 고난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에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다고요? 두 가지, 두 가지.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스스로 자초한 고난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위 환경에 의해 찾아오는 고난이 있어요. 자, 내가 스스로 만든 고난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나가 받고 있는 그 고난을 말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오게 되는 고난.
요나뿐 아니라 성경에 보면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거역해서 오게 되는 고난을 겪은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첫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 두 사람 있죠. 아담과 하와. 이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과실을 먹게 되어서 고난을 겪게 돼요. 그리고 구약의 사사 가운데 삼손도 그랬고요. 심지어 다윗도요. 이와 같은 이 자신의 실수로 인한 고난을 많이 겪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스스로 고난을 자초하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그 고난을 회피하거나 또 그것을 어, 도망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요나가 그랬잖아요. 그것을 뭔가 피해보려고 하고 막 도망가려고 했는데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그건 피하지 못했어요. 어, 그리고 그 진노 중에 비로소 요나는 회개를 하게 되죠. 깨닫는, 깨달은 순간 그가 바로 회개를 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이 요나의 그 회개를 들어주시죠. 그리고 두 번째 고난은요, 주위 환경에 의한 고난을 말해요. 이것은 뜻하지 않은 고난을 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시험에 의한 고난일 수도 있고 사단이 주는 시험에 의한 고난일 수도 있어요. 이러한 고난은 대부분 우리의 이 믿음의 연단을 위해 주어지는 그러한 시험으로 인해 찾아오는 고난입니다. 우리는 어떤 고난일지라도 이 한 가지 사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어요. 우리가 고난이 오고 시험이 찾아올 때 바로 이 한 가지 사실, 하나님은 바로 이와 같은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떠한 순간에도 승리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의 믿음은 연단되어 더 견고하고 단단한 그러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나가 고난 앞에서 자신의 생을 마감하듯 바다에 빠졌지만 하나님은 그를 위해 큰 물고기를 바닷 가운데 준비하셔서 그로 하여금 새로운 길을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냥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이 있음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